통일하지 말고 그냥 두 개 국가로 삽시다 라는 임종석 전 실장의 발언에 대해서 이재명 지도부와 측근들이 그야말로 손절하고 있습니다. 어떤 배경인지 짚어보겠습니다.
통일하지 맙시다. 객관적 현실을 받아들이고 두 개의 국가를 수용합시다.
헌법 정신에 위배되고 당의 강령과도 맞지 않는 주장이고 그리고 평화 통일을 추진하고자 하는 그간의 정치적 합의와도 배치되는 것이어서 당론과는 다르다, 이런 지적이 있었습니다.
들으신 것처럼 이재명 대표 비서실장이 민주당의 당론과는 다르다 이렇게 비판했고요. 이재명 대표 본인도 직접 임종석의 주장은 대한민국 헌법에 위배되는 측면이 있다라고 선을 긋고 나섰습니다. 심지어는 친명계 최대 모임이죠. 더민주혁신회의가 별도 토론회까지 열고 임종석 비판에 열을 올렸습니다. 들어보시죠.
모순이 너무 많고요. 좋게 말하면 이상적일 수 있지만 나쁘게 말하면 개념 없는 소리죠. 과연 북이라는 국가가 적대적 두 국가라는 것을 선언하고 규정을 한 사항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대단히 무책임하게 소위 두 국가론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평화적인 두 국가론이라는 단어로 포장해서 가는 게 과연 맞냐는 거예요.
저는 참여정부 5년 내내 대북 정책을 했습니다. 도발적으로 문재인 대통령도 무지했죠. 임종석 실장도 무지했죠. 그 인식의 실패, 즉 무지가 평화정책 실패를 만들었다.
신지호 의원님.
네.
임종석의 주장은 개념이 없는 소리다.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은 무지했다라는 표현까지 들을 수 있었는데 검찰 수사 이후에 이재명 대표 측이랑 문재인 전 대통령 측이 좀 같은 배를 탔다, 뭐 이렇게 좀 다시 친하게 지내고 그렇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데 다시 비판하고 있어요.
저 그 검찰 수사 받는 거는 또 같은 뭐 동병상련의 뭐 처지가 비슷하니까 이제 방탄동맹 뭐 이런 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데 저거는 뭐 순전히 어떻게 보면 이제 또 다른 영역에 특히나 정책 뭐 이런 것과 관련이 있는 건데요.
예.
저는 임종석 전 실장의 이게 어찌 보면요, 북한 입장에서 보면 그게 자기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출구가 아닌가 보여지는데 과거에 이제 동서독 관계를 보면요, 서독은 동독을 외국으로 안 받습니다.
네.
그러니까 서독 기본법에 따라서 언제든지 서독 그 독일 연방공화국이었어요.
통일에 대한 가치와 지향은 헌법 정신에 남기고 미래 세대에게 넘겨주자 하는 것이 충분히 그걸 전면적으로 부정하고 있다.
서독의 정식 국명이. 그러니까 연방공화국의 한 연방으로, 연방의 구성원으로 독일이 들어올 수 있게끔 했거든요.
헌법 정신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다만 저런 문제는 남겠죠.
그리고 실제 그런 식으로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동독이
전투조항 문제나 그리고 통일 정책을
독일 연방공화국에 편입이 된 겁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흡수통일이라고 하는데, 근데 동독이요, 서독을 외국으로 봤어요. 동독을. 왜냐하면 힘 관계에 있어서 서독이 압도적으로 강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힘이 약한 동독은 잡아먹힐까 봐 서독하고 우리는 완전히 두 국가다.
네.
그리고 나중에는요, 민족도 다르다고 했어요. 이제 자본주의 게르만 민족이 있고 사회주의 게르만 민족이 있어서 민족 자체가 종 자체가 다르다. 뭐 동독이 그런 주장까지 하다가 결국은 이제 흡수통일 당하거든요. 근데 지금 북한의 김정은이 이제 이 두 국가다 하는 것도 어찌 보면 과거 이제 동독의 그런 논리랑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요, 북한 내에서 심지어 군대 내에서도 우리 한류가 그냥 무서울 정도로 전파가 되고 그걸 계속 뭐 아주 사형까지 시키면서 총살까지 시키면서 이렇게 처벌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막을 길이 없고, 그러니까 아예 이제 절단을 시키기 위해서 적대적 두 국가론을 펴고 나오는 것인데, 저거를 김정은이 그렇게 하는 건 저는 이해가 가요.
네.
예. 김정은이 그렇게 하는 건 이해가 가는데 어떻게 이 대한민국의 대통령 비서실장까지 했다는 분이 그것과 맥을 같이 하는, 앞에 수식어만 다릅니다. 적대적 두 국가냐, 평화적 두 국가냐, 수식어만 다를 뿐이지 그것과 논리적 궤를 똑같이 합니다.
예.
그런 점에서 이거는 반민족적 발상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요, 이날 친명계의 토론회에 나왔던 한 사람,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사람으로 봐야겠죠. 문재인 정부를 비판한다면서 한 이 말이 또 논란입니다. 들어보시죠.
대북제재 준수 노력과 워킹그룹이라는 족쇄입니다. 남북 공동 아이스하키 팀한테 아이스하키채를 줬는데 돌아갈 때 이걸 회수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뭐 제재 때문에 그랬겠죠. 6.1 옹동이한테도 가서 대북제재 위반 우려가 있으니까 호텔비 식사비 내지 마라. 관광은 아직까지도 대북제재 대상이 아닙니다. 왜 이렇게 했는지. 대북제재도 사실 제재라는 게 예외 조항이 있는 것인데 한미합동 군사훈련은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계속 진행됐고 한호회담 결렬 후에 비핵화 회담을 재개하는 것이 최우선 목표라면은 좀 같이 잘 협의해서 훈련은 연기하고 회담은 재개시켰어야 되는 게 아닌가.